청문회에서 말씀드리겠다며 자신에 대한 의혹에 입을 닫았던 황교안 국무총리 후보자, 정작 인사청문회가 시작되자 그 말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자료 제출도 미흡했습니다. 한 야당 의원은 황 후보자에게 요구한 핵심 자료 중에서 절반도 받지 못했다고 밝혔는데요. 막을 올린 청문회는 예상보다도 더 깜깜했습니다. 안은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오전 황교안 국무총리 후보자 인사청문회가 열렸습니다.
추가로 몇몇 자료가 제출되었다는
그동안 자신을 향한 의혹들에 대해 청문회에서 답하겠다던 황 후보자는 시종일관
제기될 부분이 많아서 빠진 부분은
수임 사건 및 처리 결과라는 양식이 있습니다.
뚜렷한 입장을 드러내지 않고 소극적 태도로 일관했습니다.
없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민감한 질문에는 구체적 답변을 하지 않았고 총리의 자질과 국가 정책에 대한 질문에는 노력하겠다는 취지의 답을 했습니다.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이미 고친 것도 있고 불법이라든지 고의로 그렇게 한 것은 없다는 점을 균형 감각을 가지고 통합과 소통을 위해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채동욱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정책으로 바꿔낼 수 있는 그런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 목소리를 불구하고 인사청문 검증을 위해서 어떤 건이 몇 건이다.
미흡한 자료 제출도 문제가 됐습니다. 지난 2013년 법무부 장관 청문회에서 부실한 자료 제출로
이거를 내주시면 그냥 얘기가 끝나는 겁니다. 그거를
부분들이 없었습니다.
질타받았던 황 후보자는 이번 총리 청문회에서도 똑같은 비판을
그 의혹이 생길 부분이 없다고 얘기하는데
대법원의 그 상고심이 제기된 여야 위원님들을 교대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받았습니다. 애초 부실한 자료 제출로 깜깜이 청문회가 될 것이란 우려가 현실이 된 겁니다.
먼저
그 기간 동안 황 후보자는 여러 가지 의혹에 대해서 변명 없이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청문회를 임하면서 과연 부실한 자료 제출이 있는 현재 상황에서 이 청문회를 해야 되는 건지에 대한 심각한 의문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황교안 법무부 장관 후보자 때문에 그 청문회로 인하여 만들어진 황교안법을 황 후보자 스스로 희롱하는 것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들 정도입니다.
19건
인사청문특위 야당 간사인 우원식 의원도 817건의 자료 요청 중 519건이 왔기에 많이 제출된 것으로 잘못 전달될 수 있지만 중요한 핵심 자료를 따져보면
817건 중에 519건이 뚝배기로 제대로 검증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
전체의 절반이 넘는 자료가 제출되지
위원장의
자료 제출 관련해서 병역면제 의혹 검증을 위한 학교생활기록부, 징병검사 면제 판정 부속 서류 등도 제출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학교생활기록부 제출 거부 사유를 보면 기가 막힙니다. 집에서 보관하고 있지 않아서라고 합니다. 누가 생활기록부를 집에 보관합니까? 관련 기관에 협조 요청을 하면 됩니다. 후보자는 청문회 때 모든 걸 답하겠다고 하는데 자료 없이 국회는 무엇으로 검증을 하라는 것입니까? 후보자의 기억력만 믿으라는 겁니까? 청문회조차
야당의 거듭된 자료 제출 요구에 황 후보자 측은 이날 추가 자료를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제출을 요구받은 병적 기록표가 아닌 병적 증명서를 중복 제출하는 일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질의 중에 이제 의료비와 관련된 자료 제출
오전에 자료를 제출한 것은 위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병적 기록표가 아니라 병적 증명서입니다. 이 병적 증명서는 후보자 임명 동의안에 있는 자료입니다. 중복 제출하면서 마치 새로운 자료를 제출한 것처럼 이렇게.
이에 대해 장윤석 인사청문위원장은 실무진의 착오로 병적 기록표를 붙이지 못했다고 들었다며 추가로 각 의원실에 제출하는 걸로 보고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제출되지 아니하고 병적 증명서가 중복되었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제출해달라는 요구가 있었습니다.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의료비 자료
사실은 답변을 요하는 것은 짧은 거였는데 길게 설명해 주셨.
황 후보자의 병역 면제 의혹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장관급 이상 공직자의 병역 면제율이 15%입니다. 왜 이상하게도 고위공직으로 올라가는 분들은 그렇게 아프신 분들도 많고 가정이 빈곤하신 분들도 많으신지 참 모르겠는데요.
과연 어떤 혜택을 받거나 특혜를 받고 병역 면제를 받은 것이 아니냐 하는 그런 걱정을 하시는 것으로 제가 이해를 합니다. 그러나 제가 신검을 받을 때 그때는 저희가 굉장히 어려운 집안이었고 아무런 배경이 없는 집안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편 황 후보자는 총리에서 낙마하면 법무장관을 사퇴할 것이냐는 질문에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정부 부처가 국회를 대하는 생각들 그리고 지금
또 증인이 나오니까 그 부분들에게 설명을 또
사퇴하겠다고 답했고 박근혜 대통령의 메르스 대응에 대해선
그다음에 격리자가 늘었는지
다해서 이 사태를
박 대통령은 제때 해야
제 질문을 좀,
대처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할 일을 다 했다고 생각한다고 답했습니다.
제 질문을 좀 잘못 들으신.
제출과 관련된 의사 진행 발언을 여야 의원
야당은 이어진 오후 추가 질의에서 전관예우 문제와 삭제된 수입 내역 19건에 대해 집중 추궁했습니다. 그 결과 삭제된 19건에 대한
적어도 권력에 불편한 상대방에 대해서는
대개 한 사건당 팀제로 변호를 하니까 그렇게 진행을 해서 청문위원들의 그 요구를 응하도록 하는 것이 좋겠다.
공개 절차를 밟겠다는 답변을 듣기도 했습니다.
요건에 맞춰서 아마 국회에 제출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이미 청문회가 시작된 상황에서 절차를 밟겠다고 답한 것이어서 제대로 된 검증은 이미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체제에 크게 위배가 되는 부분은 이제 7분간 유효하게 청문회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걸 감안해서.
반면 여당 의원들은 후보자에게 제기된 의혹 부분은 아예 언급하지 않거나
제대로 대처를 하지 못하면은 엄청난 국민적 불만에
과연 어느 범위에서 그걸 할 거냐 해서 그때 법사위 혹시라도 경제라든지 복지 이런 부분, 교육 또 이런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혹시 경험이 좀 부족하지 않느냐, 또 통합 이런 부분에서 부족하지 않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진 국민들이 계시거든요.
해명 기회를 주는 듯한 질문으로 일관했습니다.
짧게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런 국민들한테 뭐라고 답변하시겠습니까?
많이 부족합니다. 그렇지만 법무부 장관으로 근무하면서 수사를 한 것이 아니라 국민들의 행복을 위한 법제, 제도, 또 피해자 보호, 재반 업무, 거기에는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기 위한 법무부의 정책들에 대해서도 아마 수십 가지의 정책을 만들어서 같이 나누었습니다. 전문가의 측면에서 보면 많이 부족합니다만은 만약 총리가 된다면 관계 부처와 함께 지혜를 모아서 국민들의 걱정에 부응하는 충족할 수 있도록 부응하는 그런 정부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국민TV 뉴스 안은필입니다.
그다음에 변호사 그 선임계.